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참 살다 살다 이런 재미있는 게임을 제가 또 하게 될 줄이야. 무려 지금 안드로이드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재벌1세 주식전쟁입니다. 광고입니다. 근데 이런 투자나 주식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재미를 느낄 만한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영상을 보기 전에 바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바로 1억 다이아 나눔 이벤트입니다. 상금은 1억 다이아 인게임 제화고요. 내용은 프리시즌 기간에 여러분들이 본사 레벨 50레벨 이상 달성한 사람으로 대상하여 상금을 분배하여 지급 예정입니다. 일정은 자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바로 10배 떡상 기원 인플루언서 콜라보 이벤트입니다. 지금 인플루언서 이름이 쫙 나와 있고 회사 이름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으면 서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세 내용 링크는 제가 따로 걸어드리도록 하겠고, 이벤트 종료 이후에 회사 주식 지분율에 따라서 5000 M코인 분배하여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분율은 인게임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 이거 역시 조건, 일정 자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대들도 저는 괜찮다고 좀 보여지는 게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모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인사팀 이렇게 누르면은 회사 내 소모되는 원가, 인건비 등 비용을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이렇게 상세 설명도 나와 있고, 그리고 PR팀 같은 경우를 눌러보면은 회사의 홍보를 담당하는 부서입니다. 그러니까 마케팅팀인 거죠. 중소기업은 뭐 이렇게 엄청나게 나눠져 있진 않은데 웬만한 대기업은 이렇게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본사 레벨업을 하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여기 주식을 누르면 따단, 어디서 많이 본 차트 아닌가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비중은 골드. 이 골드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골드가 아닙니다. 아래쪽으로 보면은 심성 A 아니죠? B입니다. 비플. 그리고 T 아니죠? 베슬라. 그리고 엠크로소프트, 이렇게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골드가 지금 제가 플러스가 64%나 됩니다. 매입 금액이 200만원 밖에 안 되는데 어쨌든 지금 약 130만원이 플러스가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주식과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져서 이 부분이 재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평가 손익, 즉 내가 지금 다 팔면은 220만원을 얻을 수가 있고 수익률이 30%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셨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자, 그리고 또 이게 아닙니다. 거래소를 딱 들어가면은 상장된 거는 많이 없어요. 종목 자체가. 그래서 쭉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아래쪽에 또 게임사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가 또 상장을 했는데, 비누 주식회사 뭐야 이거? 비누도 이거 하나요? 이거 진짜야? 캔들이 지금 하나 있는 거 보니까 저랑 비슷하게 상장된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개웃기네. 비누 주식회사인데 소비자 유통이야. 비누 팔아서 장사하려고? 회장님 달라고. <laughs> 베슬라? 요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1시간? 24시간으로도 지금 보실 수가 있고, 야, 그래프가 지금 최저가 8,000인데 이거 지금 상장되고 나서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야? 굉장히 불안한 그래프입니다. 느낌표를 눌러주면은 주주 현황, 카카오 53%, 사슴컴퍼니 12%, 환하노템 12%, <laughs> 도라지 주식회사 9%, 기타. 생생합니다. 생생해. 참고로 이거 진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실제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이 각종 이벤트와 뭐 현질을 해서 이런저런 것도 충전할 수가 있고요. 여기 이사진 목록을 보면은 대표이사, 임원 이렇게 해서 세팅을 좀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 메인 화면에서 영웅 영입, 여기서 제가 갖고 있는 보석을 좀 통해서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나 줄까? 참고로 제가 보이는 데가 여러분들의 비서예요. 여기 왼쪽 화면에 있는 저 친구가 제 비서입니다. 아, 안 나왔어요. 한 번 더 가죠. 드카사이! 아, 진짜 이거 찍는다고 내가 정장까지 오랜만에 입었는데 스킵. 이거 럼프형 아니야? <laughs> 거래의 대가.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추천 배치로 해서 이거 클릭해가지고 레벨업도 가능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돈 있으면 레벨업 가능합니다. 레벨이 지금 굉장히 낮은데 대표이사가 노란색이 나면 바로 갈아치울 예정. <laughs> 여러분들 제가 선별 영입은 안 해봤거든요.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다른 거지? 좋은 거 나오나? 일단 재영입 오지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인재가 좀 필요하거든요, 저희 회사에. 어! 나왔어. New talent 거래의 대가 럼프형 나왔네. 일단 level up let's go. 오케이, 20레벨까지 찍어줬고 첫 배치하면 다시 대표이사로 올라가나? 그치, 이게 맞지. <laughs> 이게 맞아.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게임 딱 퀄리티 보고 아, 퀄리티가 좀 별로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인정합니다. 진짜로 광고지만. 근데 이 게임의 빅재미는 뭐냐? 바로 거래해서 구매해서 팔고 사고 하는 게 이게 메인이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오늘 지금 가진 돈으로 자사주도 좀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들어가서 나 마이너스 했네? 9,000원에 솔직히 자사주 구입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게임이니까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의 키포인트, 이게 가격이 오르고 떨어지고 팔고 사고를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우측 하단에 뉴스 탭이 있는데 이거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뉴스 예측은 셀럽 영웅들만 가능하고 과거 뉴스는 기술 혁신, 엄청나게 오르겠죠 가격이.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기업 구인 건수 감소. 아하, 이래서 떨어지는 건가요? 주요 기업들이 시장의 침체에 대응하여 구인수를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참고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거래소 들어간 다음에 그냥 컨텐츠라서 내 거 그냥 내 회사 내 주식 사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거래하기 얼마지? 9,150원? 아, 이것도 거의 비슷하죠. 구매할 때는 구매 탭, 판매할 때는 판매 탭, 뭐 거래 내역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총 56,000주를 제가 구입할 수가 있네요 지금. 아, 이거 다 사면 웃기겠는데? 와, 이거 뭐야? 지금 9,090원에 누가 13만 주를, 와, 지금 보이세요 화면? 이거 사겠다는 거야, 13만 주. 허허, 이거 뭔가 있나요? 잠깐만, 지정가를 좀 내리고 다 사보겠습니다. 오케이, 주문 완료. 자, 이렇게 걸어놓은 상태에서 거래 내용 미체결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다른 거 해도 됩니다. 일단 대략 15,000주는 제가 샀거든요. 일단 X 이러면 얼마 갖고 있는 거지? 지금 1억 3,800만 원을 구입을 했네요. 지금 보니까.
뭔가 근데 비누 주식회사에서 좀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야. 자, 그리고 여기 채팅을 누르면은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채팅으로 뭐 사야 된다, 뭐 팔아야 된다 막 이러면서 서로 막 싸워요. <laughs> 그래서 이걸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 봐봐, 이 사람 비누 근데 좀 내려와라. 그러니까 가격 내려오라고, 사고 싶다고. 비누 주식회사를 왜 이렇게 선호하지 사람들이? 비누 말고 또 다른 거를 개발해서 팔고 있나? <laughs> 아, 참을 수 없다. 10,750원에 제가 대략 1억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와, 국룰이네 진짜. 내가 사면 떨어지는 거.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재밌어. 자, 일단 다른 종목도 좀 걸어놨으니 이게 선별 영입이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아까 방금 럼프요 뽑은 거 요거 지금 하나가 더 있길래 요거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누구야? 테크왕? 테크왕 끌리는데요. 테크왕이라. 테크왕 let's go. 자, 스킬은 1시간 동안 회사 매출 스탯 10% 증가. 오, 나쁘지 않은데요? 화성 갈 거니까. 아, 그분이었어. <laughs> 잠깐만, 럼프야 뭐지 스킬 이름? 회사를 다시 위대하게. 아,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봅니다. 자, 추천 배치 한번 가볼게요. 실제로 생각해보니까 럼프 형이 위고 이분이 밑에잖아. <laughs> 지렸다. 뉴스 변경. 요게 중요하거든요. 다 팔아야겠다. <laughs> 아, 체결 완료돼서 가격 바로 떨어져가지고. 와, 이거 손절해야 되나? 물가도 안 좋은데 비누가 팔리겠어? 매도 판매 100% let's go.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현실도 그런데 이런 뉴스가 떠서 가격이 막 갑자기 막 엄청 곤두박질 치잖아요? 그러면은 이따다 싶어가지고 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그때 구매를 해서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되거나 역으로 올라가는 케이스도 종종 있습니다. 물론 이 케이스가 많진 않은데 저 오르고 있어요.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시리님 ANG 앙에 3억 넣어둠 13,000원 갈 때까지 안 뺨. 시리님 감사합니다. 당신이었군요. 이 또 이런 재미가 있구만. 별거 아닌데. 자, 그래서 굉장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게임과 좀 다른 신박한 게임 재벌 1세 주식전쟁 플레이는 여기까지입니다. 경제에 관심이 좀 있거나 아니면 사회가 돌아가는 거 아니면 주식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실제 돈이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게임을 좀 즐겨보시길 바라겠고, 특히 여기 채팅들에 선배님들이랑 형님들이 좀 많이 웃기게 채팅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같이 채팅 치면서 <laughs> 거래하면서 이런 재미가 좀 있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